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의 정성도입니다. 금일 제가 준비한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에스이 등급을 가지고 나온 차량이고요. 사륜 모델을 가지고 있으며 이천십칠 년 출고했고 키로수는 십오만 킬로 주행했으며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또한 전혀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외관은 관리하기 쉬운 다크 그레이 색상을 가지고 있고 실내는 화사한 화이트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판매 금액이 엄청 저렴한데요. 판매 금액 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어, 천이백오십만 원이면 아반떼 금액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컨디션도 정말 좋은데요. 전면부부터 한번 컨디션 둘러보시죠. 라이트 상태 보고 계신데요. 라이트 백화현상이나 기스 없이 너무나 투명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본네트, 범퍼 하단부까지 데미지나 손상 입은 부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안개등 커버 같은 이쪽이 이 지금 가로로 두 줄이 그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이 보여지는 차량이고요. 측면부로 넘어와서 조수석 앞 타이어 잔여량 한번 볼 건데요. 앞 타이어 잔여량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조금 아쉬운 거는 이 휠이 블랙으로 되어 있으면 조금 이 차량이랑 더 잘 어울릴 건데, 이 블랙 휠로 작업을 하시는 거는 이십오만 원 정도면 네 짝 다 해서 가능하시니까요. 하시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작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 쭉 비춰드릴 건데요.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도 도장면 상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차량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광발 그대로 살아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글라스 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 탑승하셨을 때 조금 더 개방감 있이 탑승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윈도우 쪽도 보면은 크롬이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블랙 유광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휠까지 블랙으로 하면 너무나 멋진 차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뒷타이어 잔여량 한번 볼 건데 뒷타이어 잔여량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측면부 둘러보셨고요. 이제 후면부 넘어가겠습니다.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넘어왔을 때 네, 위쪽으로 보시면 리어 스포일러도 있고요. 테일 램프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와 가운데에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열어볼 건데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매끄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열자마자 눈에 띄는 거는 화이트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화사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너무나 넓고 폴딩하게 되면 차박이나 차크닉까지도 가능합니다. 트렁크 내장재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지금까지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외관 살펴보셨는데요. 외관 진짜 깔 게 없었습니다. 실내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실내 탑승했습니다. 이 차량 연비 또한 훌륭하고요. 지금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네, 시동 걸었을 때 특유의 디젤음은 있지만 이질감 있는 엔진음은 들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조수석과 운전석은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십오만 천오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경고등 점등되는 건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어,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핸들 컨디션이 준수하고요. 실내도 너무나 상태가 좋아요. 좌측으로 보시면은 핸즈프리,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뒤편에는 paddle shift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디스플레이 넘어올 건데 십칠 년부터는 디스플레이가 조금 더 넓어지는 점 보실 수가 있고요. 터치 방식의 디스플레이며 정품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정말 좋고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드폰 연결하시면 애플 카플레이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실 건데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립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 다이얼 형식의 기아봉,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아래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와 차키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십이 볼트 잭도 있고요. armrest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armrest 공간 확인하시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그리고 글라스 루프 한번 보여드릴게요. Sunshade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정말 넓어요. 그래서 차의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네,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일 열 지금까지 잘 살펴봤습니다. 이 열 설명드릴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지금 이 열 탑승했을 때 이 열 시트 상태는 생활감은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쪽 필러 부분 보시면 에어 벤트가 필러 부분에 있기 때문에 빠른 쿨링과 히팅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열 공간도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적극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만나보셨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